이게 뭐냐면 일이 적힌 공이 몇 개 있대요?
인계.
어, 일 번 공이 얘들아 몇 개 있다고? n개 있어요. 이 번 공이 몇 개 있대요, 여러분? 엔 마이너스 일 개 있대요. 삼 번 공이 엔 마이너스 이 개 있대요. 그래서 마지막에 뭐래요, 여러분? n이 몇 개 있어요? 딱 한 개 있어요. 엔 일은요? 두 개 있겠죠? 엔 일은요? 엔 삼은 세 개 있을 거고. 그럼 얘들아 총 개수는 몇 개야? 총 개수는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어디까지? n까지. 즉 뭐랑 똑같아? 시그마 k 공식이네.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개야. 총 이만큼 들어있어. 자, 근데 여기서 꺼낸 공, 아무거나 하나 꺼낸 공에 적힌 수가 확률 변수 x인데 평균이 오보다 큰 거, 자연수 n의 최소값을 구하는 과정인데 n 이하에서 자연수 k가 k가 적힌 공의 개수는 얘들아 봐봐. k 헷갈리니까 일 넣어봐. 일 넣으면 어떻게 돼? n 빼기 일 더하기 일이니까 n이죠. 그럼 일이 n개 있는 거 맞아요, 안 맞아요? 일 몇 개 있어요? n개 있잖아. 맞네? 이 넣으면 n 빼기 일. 어, 이, 이라는 공이 n 빼기 일 있잖아. 맞네? 그 소린 거야, 얘들아. 근데 얘들아 k 확률이야. 얘들아 이거 어려웠어. 이거 가 어려웠다. 왜 어려웠냐면 별거 아닌데 헷갈리게 만든 거야. 어떻게 헷갈리게 만드냐면 애들이 이거를 그러니까 틀리진 않았을 건데 처음에 시간을 썼을 거야. 왜냐면 가를 구하고 가를 뭐라고 쓰냐면 애들이 이걸로 썼을 거거든. 왜 왜? 이거 전체 개수잖아. 전체 개수분의 k라는 확률이니까 그 k라는 거의 개수가 원래 n k 플러스 일인데 여기 이상하게 이가 붙어 있거든. 이게 짜증났거든. 뭐냐면 얘들아 자 보세요. 잘 봐. 얘들아 p x가 k라는 거의 확률이 뭐였냐면요. 이렇게 된 거였어요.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분의 n k 플러스 일 이렇게 된 거였어요. 그러니까 전체 개수분의 그거의 개수. 근데 여 이가 어디로 간 거야, 얘들아? 여기로 붙은 거야. 그러니까 여기 가가 뭐가 된 거야, 얘들아? 가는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이었던 거죠. 그러니까 애들이 아무 생각 없이 가를 맨 처음에 이걸 썼을 거라고. 근데 이제 답이 없지. 개수가 확 늘어날 거거든. 없거든요. 없, 아, 줄거든. 없거든. 그러니까 이제 다시 어 뭐가 잘못됐지 하고서 다시 찾아봤겠지. 아니면 꼼꼼히 본 애들은 여기 이가 왜 있지? 그 생각을 했을 거고. 그러니까 함정이 있었어. 그래서, 그래서 내가 까다롭다고 하는 거야. 어쨌든 여기는 지금 n의 n 플러스 일이라고. 여기 지금 n의 n 플러스 일이야. 그럼 여러분 이거 다는 나가 이거라니까 뭐 하면 돼? 이거 계산해. 계산해. 어떻게 계산해? K 튀어나가고 시그 아니 미안해요. n이 튀어나가고 시그마 k 빼기 시그마 k 제곱 플러스 뭐야? 시그마 k예요, 여러분. 그럼 이건 뭐죠, 여러분? n 곱하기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빼기 육분의 n n 플러스 일 곱하기 이엔 플러스 일 플러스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. 여기에 누가 곱해지냐? 앞에 누가 곱해져요? 보니까 n 플러스 n 곱하기 n 플러스 일분의 이거든? 그럼 여러분 분배 법칙 하죠? 분배 법칙 하면 얘들아 요거랑 요거랑 하면 어떻게 돼? 얘는 둘이 역수니까 뭐만 남아? n만 남고 빼기 얘는 뭐죠? 삼분의 일 숫자는 남고 육이랑 이니까 지워지니까 뭐가 남아 얘들아? 이엔 플러스 일 남고 더하기 얘들아 이거 둘이 역수니까 뭐죠? 일만 남죠. 이 친구가 바로 나가 되는 겁니다. 얘가 나예요. 이거 정리만 해주시면 돼요. 정리해볼까요? 뭐야? 삼으로 통분하면 삼 하면 뭐죠 여러분? 삼 엔 빼기 이 엔 빼기 일 플러스 삼. 그럼 삼의 n 플러스 이 나와요. 이 친구가 나가 됩니다. 근데 얘들아 얘가 평균이라고. 그럼 오보다 크거나 같대. 그럼 뭐야 얘들아? 삼의 n 플러스 이가 오보다 크거나 같다. 날리면 n 플러스 이는 십오, n은 십삼보다 크다. 최소값 다는 몇이에요 여러분? 십삼 나오죠. 걔가 바로 여기 에이 십삼. 지 칠은 칠 넣으면 칠, 이, 구, 삼 나누니까 뭐야? 삼이네. 에프 칠은 어 칠, 팔, 오십육. 오십육, 삼 더하면 오십구, 십삼 더하면 팔십, 칠십이.